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가 있대요. 근데 이제 P랑 Q가 함수값이 같은 어떤 서로 다른 두 정수가 존재한대. 정수랬네요. 그러면 너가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죠? 아, 이차 함수니까 이차 함수의 중요한 특징이 뭡니까? 어떤 특징을 갖고 있습니까? 축에 대해서 대칭이잖아요. 맞습니까? 그러니까 얘네가 뭔 거야, 요게. 요게 P고 요게 Q라고 놓을 수 있는 거죠. 그럼 여기는 몇이겠어요? 가운데는 축은 이분의 P 플러스 Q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인정? 아, 왜냐면 이차 함수값이 같다니까. 여기 에프엑스 선생님 이차 함수 최고차항 계수 일이니까 아래로 볼록하잖아. 얘를 그린 거예요, 선생님이 지금. 이게 축의 방정식이라고. 여기 x는 여기 이분의 p 플러스 q가. 여기까지 오케이? 근데요, n하고 n 더하기 삼 사이에 최대값 최소값 곱이 요거가 되지 않도록 이래. 엥? 그럼 무슨 소리냐면 그림을 좀 이렇게 그려볼게요. 이렇게. 야, 이렇게. 이렇게 그려보면 이 가운데 축이 얘였는데 만약에 에프엔, 에프엔 더하기 삼이라는 게 예를 들어서 요렇게 있으면 이게 n이고 이게 n 더하기 삼이야. 그럼 언제가 최대예요? 이게 최대고 에프엔이 최대죠? 언제 최소예요? 에프엔 플러스 삼이 최소예요. 맞아요? 그리고 만약에 여기가 이렇게 되면요. 여기가 n이고 여기가 n 플러스 삼이면요. 이게 첫 번째 경우, 이게 두 번째 경우예요. 그럼 어떻게 되죠? 이때는 이 에프엔이 뭐가 되고요? 최소값이 되고요. 에프엔 플러스 일이 뭐가 돼요? 최대값이 돼서 최대값 최소값의 곱이 뭐야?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최대값하고 최소값의 곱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요거가 되잖아요. 그럼 이 두 가지 경우 돼요? 안 돼요? 된다 안 된다? 안 되는 거예요. 아, 그러면 세 번째 경우 뭐 있을까요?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. 이렇게. 세 번째 경우. 세 번째 경우가 뭔데요, 선생님? 여기가 n이고 여기가 n 플러스 삼인 거야. 아, 이 축이 축 안에 n과 n 더하기 삼이 들어가지는 거죠. 여기까지 이해 가요? 음, 그럼 이걸 정리를 하면 이제 정리를 하면 뭐라고요? n보다 n이랑 n 플러스 삼 사이에 누가 있다고? 요게 있는 거야, 요게. 요게 있는 거죠. 여기까지 이해 가세요? 이렇게 된 거죠. 근데 이렇게 하는 모든 자연수의 n의 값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래요? 사, 오, 육이래요. 그럼 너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? 사부터 어디? 사, 사 넣으면은 칠 사이에 있고, 오 넣으면 팔 사이에 있고, 육 넣으면은 구 사이에 얘가 다 있어야 돼. 이 축이 다 있어야 돼. 그러면은 결론은 뭘까? 얘가 누구랑 누구 사이에 있어야 돼? 누구랑 누구 사이에 있어야 돼? 폭을 좀 좁혀봐. 이 세 개가 다 걸쳐야 된다고, 이 축이. 그러니까 사에서 칠도 여기 있고, 오에서 팔도 여기 있고, 육에서 구도 여기 안에 이 축이 있어야 된다는 소린 거잖아. 그럼 너가 얘를 추릴 수 있잖아. 누구랑 누구 사이겠어요? 제일 여기다 누구 쓸래요? 사를 써? 육을 써야죠, 아저씨. 여기 육인데 사, 오, 육, 칠, 팔, 구. 그럼 여긴 몇이겠어? 칠을 해야지, 아저씨. 범위를 좁혀야 될 거 아니에요. 범위를 좁혀야 되니까. 이해 가요, 아저씨? 근데 등호를 넣으면 될까요, 안 될까요? 등호는. 잠시만요. 등호는 넣으면 안 될 것 같은데. 등호를 넣어버리면 아까 일 번과 이 번 경우가 생기는 거 아니야? 그렇잖아. 그러니까 등호를 넣으면 안 됐네. 미안해. 쌤이 처음에 등호를 괜히 넣었네. 넣으면 안 되는 건데. 이렇게 된 건 거죠. 그럼 양변에 이를 곱하면 십이랑 p 더하기 q는 아이고 십사인가요? 결론이 나왔네. P 더하기 q는 뭐밖에 안 돼요? P 더하기 q는 뭐밖에 안 돼요? 십삼이죠. 자연수의 합이니까. 콜? 그럼 그러므로 뭐야? 축의 방정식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x는 뭐예요? 이분의 십삼 이렇게 되겠죠. 축의 방정식이. 이해 가시나요? 그리고 힌트를 준 게 하나 또 있어. 무슨 힌트를 줬어요? 보니까. 아, 최소값이 일이래. 그럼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? 뭘 만들어? 아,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계수 일이니까 x 빼기 이분의 십삼의 제곱 더하기 최소값 일. 끝났네. 네가 궁금한 건 뭐야? 에프 팔? 팔 넣어주시면 되죠. 그럼 뭐예요? 이분의 뭐야? 팔이 십육이니까 삼 제곱 플러스 일, 사분의 구 플러스 일. 정답은 몇 번? 이 번.